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인견 원피스 제이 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화를 전국에서 너무나 많이 주시고 또, 아, 주문하신 거 저희가 보내드렸는데 너무 잘 맞았다, 고맙다, 예쁘다 하고 어떤 분들은 사진을 또 직접 찍으셔갖고 보내주신 분들도 있으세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란갤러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갖고 제가 정말 더 열심히, 어, 예쁜 옷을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 달 전에 찍은 인견 원피스, 거기에서 컬러가, 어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 찍은 것들은 이제 품절이 됐습니다. 그런데도 이제 그 원피스를 자꾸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제가, 어, 저희가 필로 염색을 다시 했어요. 그래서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, 아, 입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지금 첫 번째 것은 먼저 인견 원피스 찍은 세 번째 거, 그 카라가 똑같죠. 그리고 소매도 다 똑같은데 허리에 주름을 잡지 않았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면서, 아, 나는 배가 좀 있다, 주름이 없었으면 좋겠다, 그렇게 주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, 아, 이런, 요런 컨셉으로 제가 만들어서 보여, 보내드렸는데 너무 만족해 하시고 또 좋아하시고, 아, 날씬해 보여서 좋다, 이렇게, 아, 저한테 직접 전화 주신 분들도 너무 많으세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요렇게 또 디자인을 해, 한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겠다, 그런 생각으로 지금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. 이 컬러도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있는 것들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 거는 여-, 어, 주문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어, 원단이 있는 거니까, 어, 잘 보시고 주문해 주세요. 아, 혹시나 아이고 이제 여름 다 갔는데 인견 원피스 뭐 언제 입어 이러시는데 내년이 또 옵니다. 후년도 오고요. 그리고 구월 초까지는 너무 덥기 때문에 아, 인견 원피스 그때까지 충분히 입으시고, 그리고 또, 아, 지금 장마가 이제 거의 칠월 말쯤에 다 끝난다고 해요. 그래서 팔월부터는 굉장히 덥고 뜨겁고, 어, 하니까 이런 인견 원피스 한 달만 열심히 입어도 <laughs> 어, 본전은 빠집니다. 자, 봐주세요 여러분.
다음 옷 보여드릴게요. 이번 원피스는 와인색입니다. 어, 디자인은 이거 카라는 없고요. 소매는 그대로 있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또 소매 칠 부로 해달라는 분이 계셔요. 어, 저희가 아, 만들지는 않았는데 여기에 칠 부 소매 가능합니다. 주문하실 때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저희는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 만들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해 주세요. 자, 와인색도 봐주세요. 어, 저희 한국 사람들은 약간 노리끼리한 피부잖아요. 그래서 아, 하얀 사람들은 뭐 다 잘 어울리지만 약간 저처럼 약간 노리끼리한 피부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와인 색깔 입으면 더 화사해 보여요. 그리고 어, 얼굴이 조금 더 뽀사시해 보이니까 이 와인 컬러도 주문해 주세요. 아, 이번 원피스는 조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피스 색입니다. 아, 요거는 약간 보카시인데요. 여기 와인색도 들어있고 노란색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컬러가 조합이 돼 있어서 아, 또 구두 있는 거 맞춰서 신기도 편하고요. 조금 또 화사해 보이기도 하면서 또 약간 아, 조금 지적으로 보이기도 하죠. <laughs> 자, 요것도 봐주세요, 여러분. 아, 오늘은 원피스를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제가 아, 옷만 아, 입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니까 원피스를 중점적으로 봐주세요. 자, 이번 컬러도 봐주세요. 어, 이번 컬러는 그 와인 컬러는 아니지만 또 보라가 이렇게 가미된, 와인과 보라가 이렇게 섞여 있는 컬러입니다. 아주 어, 화사하면서도 여성스럽고 우아합니다. 어, 여러분들 인견이 알록달록한 거 나는 좀 안 좋아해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잔잔한 거 이런 거 주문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고민이시거나 또 나는 좀 너무 크다 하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어, 전화 주십시오. 다 맞춰서 저희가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다 맞춰서 해드립니다. 그런 분들 전화 주셔서 또 다 맞춰갖고 또 패턴 다시 뜨고 해서 어, 보내드렸는데 다 잘 맞으셨다고 어, 전화도 주시고 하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주문해 주세요. 자, 봐주세요.
자, 이번 컬러는 아, 바닷속에 풍덩 들어간 것 같죠? <laughs> 알록달록 하기는 하지만 블루가 메인 컬러입니다. 그래서 어, 좀 찐 블루, 약간 연한 블루 이렇게 거기에다가 약간 어, 밤색이 약간 섞여 가지고 조금 우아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나는 특이한 컬러가 좋아하는 분들은 또 이런 컬러 선택하시면 아, 후회 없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아, 물론 지금 여, 어, 제가 여기까지 찍은 그 컬러만 있는 거 아니야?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컬러도 또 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있는 컬러들은 필로 저희가 염색을 해서 어, 좀 원단이 많이 있는 거고요. 또 그렇지 않은 컬러들도 있으니까 어, 전화 주시면 아, 제가 정성껏 답해 드리고, 또 여러분들이 아, 가격 좀 올려주세요 하고 어, 또 많은 그 어, 청을 해주시는데요. 가격은 왜냐하면 이게 어, 한 달 전 거 또 그 다음 거 이렇게 아니면 내년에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에 표시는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전화 주시면 다 음, 정성껏 말씀해 드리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문자 주셔요. 문자 주셔도 제가 정성껏 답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컬러 잘 봐주세요. 아, 자, 여러분, 이번 어, 원피스가 마지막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컬러는 어디서 많이 보셨죠? <laughs> 한 달 전에 그 저희가 인견 찍은 맨 마지막 그 컬러인데요. 또 제가 오늘 찍은 컬러들만 그 컬러만 또 주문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제가 요거를 한 번 더 입고 어, 보여드립니다. 어, 이 컬러도 조금 화사하게 입고 싶은 그런 어, 손님들이 많이 주문을 하셨고, 또 이 컬러는 아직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아까 그 원단들보다는 좀 적지만 그래도 한 열 분 정도 하실 분 거는 있으니까 먼저 먼저 주문해 주시면 어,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칠월 말 장마 끝나면 아주 많이 더울 거예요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, 그리고 또 휴가철에 가실 때도 예쁘게 아, 입고 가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